테마 5 행정의 변수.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정학의 다양한 이론들이 무엇을 핵심 열쇠로 삼아 행정현상을 설명하는지 그 근본적인 관점의 차이를 가져오는 행정의 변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변수의 의의. 변수란 행정현상을 설명하고 예측하기 위해 우리가 주목하는 핵심 요인을 말합니다. 어떤 행정현상이 왜 일어났을까? 그 원인이 되는 것들, 그리고 그로 인해 나타나는 결과가 되는 것들, 이 모든 것이 바로 변수입니다. 예를 들어 공무원의 사기가 떨어져서 정책 집행이 잘 안 되었다라고 한다면 공무원의 사기가 원인 변수이고 정책 집행의 성과가 결과 변수에 해당합니다. 결국 어떤 변수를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행정학 이론의 성격이 결정됩니다. 이 변수들은 정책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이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성공적인 행정을 위한 필수적 요건입니다. 2. 변수의 유형. 행정학의 역사 속에서 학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대표적인 변수 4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구조, 인간, 환경, 기능입니다. 1. 구조. 첫 번째 변수는 바로 구조입니다. 조직의 뼈대 혹은 하드웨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워요. 목표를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공식적으로 짜놓은 틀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업무를 어떻게 나눌지에 대한 분업, 누가 어떤 권한과 책임을 가질지, 누구에게 보고하고 명령을 받는지에 관한 계층제, 그리고 조직의 공식적인 규칙이나 절차 같은 것들이 모두 포함됩니다. 특히 과학적 관리론이나 베버의 관료제 이론 같은 고전적 행정학 이론들은 이 구조를 가장 중요한 변수로 보았습니다. 이들은 잘 짜인 법령 체계나 직제와 같은 공식적인 제도를 완벽하게 설계하면 조직의 효율성이 저절로 극대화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유일 최선인 조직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의 연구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이 인간. 구조라는 뼈대를 채우고 실제로 움직이는 것은 결국 사람이겠죠? 두 번째 변수는 바로 인간입니다. 이는 조직을 구성하는 사람의 심리, 태도, 가치관, 행동 같은 인적 요소를 말합니다. 이 인간이라는 변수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주목하는 부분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인간관계론에서는 딱딱한 공식 구조보다는 조직 내 동료들과의 관계 같은 비공식 집단이나 구성원들의 사회적 심리적 욕구와 사기가 생산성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습니다. 행정행태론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눈으로 관찰하고 검증할 수 있는 인간의 겉으로 드러나는 행태, 그 중에서도 특히 합리적으로 무언가를 선택하는 의사결정 과정에 집중했습니다. 신행정론이나 발전행정론은 사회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공무원이 가져야 할 올바른 가치관이나 사명감 같은 능동적인 태도를 핵심 변수로 강조했고요. 반면 현상학에서는 객관적인 행동이 아니라 그 행동을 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이나 의도를 이해해야만 행정의 진짜 의미를 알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3. 환경. 자, 조직의 뼈대 구조를 세우고 그 안을 사람으로 채웠습니다. 하지만 조직은 진공 상태에 있는 게 아니죠? 조직을 둘러싼 외부 세상, 바로 환경이 세 번째 핵심 변수입니다.
환경이란 행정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외부 요인을 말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기술 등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이 해당되겠죠. 1960년대 이후 등장한 체제론, 비교행정론, 생태론 같은 현대 행정 이론들은 행정을 환경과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는 개방체제로 보기 시작하면서 이 환경을 매우 중요한 변수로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관점이 등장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통하는 유일 최선의 방법은 없다는 생각이 힘을 얻게 됩니다. 대신 주어진 환경 조건에 가장 잘 맞는 상황 적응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는 인식이 자리 잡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4기능. 마지막 네 번째 변수는 기능입니다. 이는 어떤 구조나 제도가 조직 전체를 위해 실제로 수행하는 역할이나 활동이 무엇인지에 주목하는 관점입니다. 구조가 조직의 정적인 뼈대라면 기능은 그 뼈대를 가지고 움직이는 동적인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 조직법이라는 구조는 국정관리라는 기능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능주의적 관점은 원래 의도했던 좋은 역할, 즉 순기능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하게 발생한 부작용인 역기능까지 모두 분석 대상으로 삼습니다. 이를 통해 행정현상을 훨씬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변수란 행정현상을 설명하는 핵심 요인으로 어떤 변수에 주목하느냐에 따라 행정이론의 성격이 달라집니다. 둘째, 구조는 조직의 공식적인 뼈대로 고전 이론들은 유일 최선의 구조를 찾는 데 집중했습니다. 셋째, 인간은 조직 구성원의 심리나 행태, 가치관 등으로 시대에 따라 인간을 바라보는 초점이 변화해왔습니다. 넷째, 환경은 행정을 둘러싼 외부 요인으로 이 변수가 강조되면서 어떤 상황에나 적용되는 보편적 원리보다는 상황 적응적 해법이 중요해졌습니다. 다섯째, 기능은 구조가 실제로 수행하는 역할을 의미하며 순기능과 역기능을 모두 포함하여 현상을 심층적으로 이해하게 해줍니다. 이 네 가지 변수는 서로 대립한다기보다는 행정이라는 복잡한 현상을 다각적으로 이해하기 위한 서로 다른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